야, 경치 좋다. 여기가 뭐라고?
와이키키, 하와이,
와이키키는 와이키키인데 이 호텔 이름이
쉐라톤,
sheratonwaikiki. 그리고 여기는 전망이 뭐 ocean view가 아니고 ocean front.
오션, 선, 프론트.
Ocean view는 바다가 보이기만 해도 ocean view. Ocean front는 바다가 바로 내 앞에 있어야 ocean front. 와, 바로 앞에 있네 진짜로. 야, 멋지네. 야, 바닷물 색깔 봐라. 야, 근데 저기는 동양인들은 없다. <laughs> 다 서양인들은. 멋져요.
웰빙 농부황소TV.